여러분 안녕하세요, 잼니입니다. 오늘은 더블엠 뮤지컬 컴퍼니가 아닌 다른 극단에서 일하러 가는 모습을 브이로그에 좀 담아보려고 해요. 근데 다들 바빠가지고 <laughs> 새벽 1시에 연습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우선 부산에서도 멤버가 한 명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일단 동대구역에 데리러 가야 돼요. 힘을 내게 해주는 벽입니다. 자, 그럼 주차장에 일찍 왔겠다. 화장을 한번 해볼까요? <laughs> 아! 내 새끼 왔어! 연습실에 도착을 했습니다. 제 사랑둥이 대현이고요. 제 사랑둥이 준성입니다. 인사해라.
Hi.
네, 왜 저랑 절친인지 아시겠죠?
반갑습니다.
네, 얌전한 준성이 오빠고요.
반갑습니다.
<laughs> 조심해! 드디어 새벽 연습이 마쳐 1시에 시작했죠, 저희. 4시 14분이네요. 열혈단 정창윤 선생님 보고 계신가요? 두 번은 같이 안 한.
저희 새벽 연습 마쳤잖아요.
그럼 돌아이세요. 뭐 하세요? 아씨.
아, 미안합니다. 고맙습니다.
네. 옛날에 제주도 같이 가면 대현이 혼자 청일점이었잖아, 맞지?
너 혼자 뭐하는데?
여자애들 6, 7명 가도 대현이가 머리 다 말려줬어. 왜냐 머리 안 말려줘? 우리가 왜 전혀는 말려주고 난 안 말려줘? 그럼 잘 자, 안녕. 선생님. 아니 뭐해?
아, 이불 좀 털자.
어?
빨리 들어와.
아, 에미가 밥 사왔다. <laughs> 시간 맞춰서 데이트 갈 옷 입고 있기로 했잖아.
벌써 그렇게 됐어? 죄송합니다. 공주야, 뭐 먹고 싶어?
나는 먹고 싶은 거 없음.
나?
사람이 두 명인데 세 개 시킨 걸 보니 저를 아주 잘하시나 보군요. 사랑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사랑해.
직원분이.
<laughs> 나한테 밥 사준 남자가 있어서 정말 다행이다. 정말. 에미 돈 벌고 올게.
돈 많이 벌어와.
얼굴 많이 자랐다. 에미가 뿌듯하구나.
아, 빨리 밥 해줘.
알겠어. 엄마가 맛있게 해줄게. 아가리 닥치고 TV나 봐. <laughs>
간디 간디. 아, 봐봐. 아, 뇌절하기.
저희가 밤 9시가 넘었는데 출근 준비. 감기 좋아. 감기 좋아. 감기 걸리면 부루펜 먹을 수 있어, 합법적으로. <laughs>
얼굴에 빈 구석이 없네, 저 사람.
걸리면 걸리면 뒤짐.
머리는 한식 아, 맞네. 하얀색 티가.
아, 됐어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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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맞네.
이게 연극이야?
몰라.
상명이한테 나올래요?
아,
<laughs> 귀여워.
이게 붙잡히면 우리 엉덩이가 남아나지 않을 거라고! 할아버지, 왜 자꾸 또 나오는 거야?
야! 끝.